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 사랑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소울스테이 즐기고 있는 이성웅 세례자 요한 신부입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대가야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경북 고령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기도가 우리 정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바쁘게 살면은 육체가 지치고 내 마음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삶이 행복할까요? 우리 삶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기도에 대해서 오늘 주제를 잡았습니다. 이곳 고령 월막 피정의 집에서 과연 기도가 무엇인가, 내 영혼을 어떻게 채우는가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관광지를 둘러보면서 내 영혼과 내 육체를 동시에 꽉 채우는 그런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제 뒤에 십자가가 보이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낙원을 발견했습니다. 경북 고령군에 위치한 월막 피정의 집입니다. 이곳에서 함께 기도하고 자연과 함께 내 영혼을 채우면 좋겠습니다. 시원한 바람, 맑은 공기, 여러분들의 가슴을 뻥 뚫어줄 것입니다. 고령군에 오셔서 월막 피정의 집에 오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체험해 보시겠습니까? 이곳 관장 신부님이신 이진호 안토니오 신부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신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소울스테이 성령 그리고 기도가 중심인데 이곳 월막 피정의 집에 대한 간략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월막 피정의 집은 대구 교구가 가지고 있는 피정의 집인데 이것을 성령 쇄신 봉사회 수탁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교구 성령 쇄신 봉사회가 이것을 근거지로 해서 여기서 성령과 관련된 다양한 영성 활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 기도회, 그 다음에 성령 묵상회, 신자들의 면담이나 기도 이런 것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다양한 영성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곳만의 특별한 점, 자랑거리, 나는 이것을 꼭 PR하고 싶다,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성령이라고 하면은 기존의 사람들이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떤 뭐 신적인 능력이나 힘을 받아가지고 치유라든지 막 구마라든지 이런 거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성령은 하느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바로 알고 정말 살아있는 성령 체험이거든요. 열정, 생기발랄, 활력 이런 것이 이제 여기 좀 장점이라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능동적이고 긍정적이고 늘 진취적이고 그리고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여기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서 신앙을 나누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가톨릭 신자분들이 기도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또 신자가 아닌 분들도 어떤 내적인 어떤 쇄신, 충전 이런 데 관심이 많은데 신부님이 생각하는 이 기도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그냥 기도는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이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숨을 쉬듯이 늘 하느님 안에서 함께 움직이고 숨쉬며 살아가는데, 그래서 기도 시간은 하느님을 느끼고 체험하고 함께하는 시간이다. 그리고 하느님과 함께하면서 하느님 안에서 정말 자기 자신과도 함께하고 세상과도 함께하고 이웃과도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다. 또 다른 말로 하면 그래서 하느님과 정분을 나누는 시간이다.
네.
하느님과 사랑을 속삭이는 시간이다. 뭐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 월막 피정의 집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자신을 제대로 올바로 사랑하지 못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자기 자신을 정말 사랑하고 자신을 믿고 스스로가 존중하고 그래서 자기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곳 고령 월막 피정의 집 관장 신부님 이준호 신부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했습니다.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신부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네, 고령 월막 피정의 집에 있는 특별한 만남 소울스테이에 참가하고 계시는 자매님 모시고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곳 고령 월막 피정의 집에서 다양한 영혼을 채우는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참가하시면서 들었던 느낌, 소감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우리 신부님께서 정체성에 대해서 참 많이 강조하시거든요. 또 수업 시간도 자체도 그렇고 나의 존재가 누구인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참 많이 깊이 이 수업을 통해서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머물면서 더 많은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소울스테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는 축산업으로 유명한 고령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돼지국밥, 돼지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왔습니다. 한번 그 깊은 맛을 느껴보겠습니다. 너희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미 저는 낙원에 있습니다. 대단한 맛입니다. 느껴보시죠.
고령에는 대가야와 관련된 여러 관광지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대가야 박물관에 저희는 와 있습니다. 이곳은 다양한 무덤과 유물들이 대가야와 고령의 역사, 문화, 예술에 대해서 알려주는 장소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같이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대가야는 고령에 있었던 가야 제국 중 하나로 562년 신라군의 공격으로 멸망하기 전까지 지금의 영호남에 걸쳐 영향력을 행사하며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신라와 일본 고대 문화 발전에 이바지했던 나라입니다. 대가야 박물관 바로 옆 오르막길을 오르면 두 번째 코스인 대가야 왕릉 전시관이 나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확인된 최대 규모의 순장 왕릉인 지산동 44호분의 내구를 발굴 당시 그대로 재현해 놓은 전시관이며 실물 크기로 복원된 왕릉 내부의 모습과 유물을 볼 수 있어 대가야 시대 왕릉을 직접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고풍스러운 정원이 있는 우륵지를 지나오면 이곳이 바로 마지막 코스 대가야 역사 테마 관광지입니다. 다양한 꽃들이 피어있는 소담스러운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옛날 집을 형상화한 대가야의 의식주관을 통해서 대가야 사람들의 생활을 엿볼 수 있답니다. 고령하면 대가야, 대가야 하면 가야금입니다. 가야금을 만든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악성 우륵 선생님이십니다. 1500년의 아주 긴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가야금입니다. 저는 지금 이 가야금을 주제로 한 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바로 우륵 박물관입니다. 이곳은 우륵 선생님의 생애와 업적, 그리고 가야금 탄생의 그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그 비밀을 향해서 가볼까요? 잊혀져가는 우리 전통 악기 가야금과 그 창시자인 우륵을 흥미롭게 이해할 수 있는 교육의 장이자 전통 음악의 향기를 간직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네, 지금까지 월막 피정의 집과 고령군에 있는 관광지까지 다 둘러보았습니다. 자연을 감상하고 싶을 때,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을 때 고령군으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우리들 너무 바쁩니다. 너무 바빠요. 돈 좋습니다. 명예 좋습니다. 인간관계 다 좋습니다. 하지만 내가 육체적인 또 영적인 건강을 잃어버린다면 과연 행복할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고령군에 오셔서 조용한 상태에서 자연과 함께 머무르면서 그리고 내적인 기도를 통해서 나를 채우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몸과 마음을 채우는 소울스테이, 저희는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칠곡군입니다. 다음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